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원이입니다. 어제 여왕의 집 보신 분들 숨 좀 고르세요. 드디어 세리가 잡혀갑니다. 살인미수 혐의, 경찰서 직행. 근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세리가 제인을 진짜 죽이려 듭니다. 오늘 영상 레전드 전개니까 끝까지 가보자고요. 첫 번째 포인트, 세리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 빌런 몰락 시작되나? 예고편 첫 장면부터 세리 수갑 차고 경찰차 타는 장면 직격. 이제껏 제인 물어뜯고 회사 삼키던 세리, 드디어 법의 심판대에 서지만 전혀 꺾이지 않는 모습으로 그 여잔 날 망치려고 작정했어. 근데 끝을 내는 건 내가 될 거야. 세리한테 회개, 나 반성, 이런 거 모르는 여자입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분노한 세리, 이젠 진짜 죽이고 말 거야 선언합니다. 경찰서에서 나오는 장면 직후 세리 분노 폭발. 더는 못 봐주겠어. 강재인, 내가 반드시 없앨 거야. 이건요, 단순 협박 아닙니다. 예고편 보니까 실제로 살해계획 실행할 조짐으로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드라마가 본격 스릴러로 돌입하고요. 자, 그럼 질문. 세리는 누구를 이용해 제인을 제거하려 할까요? 황기찬, 사채업자, 아니면 제3의 킬러 등장? 약간 예상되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이 정도에서 매듭 짓고요. 오늘의 첫 번째 관전 포인트, 세리의 살인미수 혐의 증거는 뭘까? 누가 신고했는지, 도윤, 도유경의 개입 가능성. 두 번째 관전 포인트, 세리 진짜 제인을 해치려 할까? 직접 공격, 교통사고, 위장, 약물. 그녀의 방식은 절대 단순하지 않음. 세 번째 관전 포인트, 제인은 이 위기를 어떻게 감지할까? 도윤이 먼저 눈치채고 막을까? 아니면 제인이 일부러 당하는 척 할 가능성도 예상해봅니다. 네 번째 관전 포인트, 세리 체포가 회장직에 미치는 영향은 기찬 라인도 흔들리기 시작한다. 그룹 내 권력 구조 요동칩니다. 오늘의 키워드, 빌런 폭주, 그리고 주인공의 함정. 여러분 아시죠? 드라마에서 악역이 폭주하는 순간 주인공 역습의 시발점입니다. 이번 예고는 세리의 몰락을 제인이 연막처럼 유도하고 있다는 느낌도 있어요. 혹시 이 모든 상황 제인이 만든 덫이라면요. 이런 거 상상만 해봐도 환호성 터지죠. 여러분, 이번 화는 그냥 드라마가 아닙니다. 완전 범죄 스릴러급 전개. 세리는 진짜 제인을 죽이려 할까요? 아니면 반대로 그 계략이 드러나면서 세리가 끝장날까요? 여러분의 뇌피셜 댓글로 받아봅니다. 제인을 누가 지켜줄까? 세리가 마지막에 자멸할까? 좋아요, 구독은 제인과 저를 춤추게 합니다. 다음 리뷰에서 더 뜨겁게 만나요. 본편 시청도 잊지 마시고요.